오케이, 택배 먼저 내리고.
아, 예이.
왼쪽.
어, 뭐야, 어, 어.
어머.
어머, 어머. 뭐, 뭐예요?
뭐 하시는 거예요?
지나가십시오.
아니, 허리가 휘었는데요?
왼쪽, 오른쪽, 왼쪽,
활처럼 휘었는데. 보디빌더
와.
오른쪽. 아니
준비하시나
어,
그게 아니고
보다.
왼쪽, 아, 오른쪽.
지금 돈 벌고 있습니다. 왼쪽, 아 오른쪽.
돈 버는 거라고?
아, 나 수치살 것 같아.
돈, 이거,
이렇게 해서 돈 번다고?
이거 빨리 가줘.
돈 얼마나 벌어요?
<laughs> 씨.
이건?
아, 나 너무 수치사인데 돈 많이
아니, 운동 좀 하셨나
저도 돈 벌고
벌었습니다 지금.
보다. 어.
싶어요.
왼쪽, <laughs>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
어, 왼쪽, 오른쪽? 와.
와, 이렇게 돈 벌어? 진짜 세상 쉽지 않다.
와, 디테일 봐라.
와, 진짜 힘,
미쳤다.
아니 구경하지 말고 가.
힘내세요. 아이고, 어떡해, 엉덩이.
아, 이거 구경하라고 여기 계신 거 아니에요?
아이고.
집 번호를 몰라.
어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어, 어저께 혹시 그 택배 앞에서 엉덩이 흔들면서 돈 버시던 분 아니신가요?
어, 저 살짝 성적 수치심 느꼈는데 신고해도 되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있는 그대로를 얘기한 건데요.
음, 조금 서운할지도 모르겠는데.
아니, 팩트 아닌가요?
음,
하지만.
저 어, 아무 데서나 엉덩이 흔든 사람 아닙니다.
이엠에스 어디 갔어 이거?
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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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자.
아니, 엉덩이가 엄청 가벼우시네요?
에, 좀 서운한데요. 아, 그럼요. 제가 운동 좀 했습니다.
어제 돈은 많이 버셨나요?
예, 그 돈 얼마 있죠, 선생님?
에?
돈 얼마 있으십니까?
저는 지금 사천이요.
거지네.
얼마 있으신데요?
저 팔백만 원이요. <laughs>
아니, 더 거지잖아? <laughs> 아니, 어제,
아, 정의봉 씨.
어떻게 됐어?
네.
아, 바, 바쁘시네.
빅딕 쪽에서 일단 연락을 안 받고,
얼마? 아, 바쁘시네. 아, 그러면은
응.
빅딕이랑 스마일이랑
혹시 요즘 뭐 하고 계십니까?
요즘 낚시하고
연합했대.
스마일?
있어요.
스마일이 어디야?
낚시요? 낚시 요즘 돈, 돈 벌립니까?
아, 낚시가 최고예요.
그게 아니야?
어?
돈 파는 거 아니야?
그래요?
응.
그러니까.
아, 좀 낚시 좀 해야 되나? 저 팔백만 원밖에 없어가지고.
아니, 돈 다 어디 쓰셨어요? 엉덩이로 돈 그렇게 버셔놓고?
그러면 가자.
그게, 어, 저 친구해요.
아니, 아니.
자꾸 그러면. 이 사람 안 되겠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저 그, 뭐야, 카푸어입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음, 차 있으세요?
아, 근, 저 아직 없어요.
음, 그러면 저랑 비슷하시네.
어, 어, 얼마짜리 사셨는데요?
오천사백이요.
아, 오천, 어, 고급 차량 저는 사려고 돈 모으고 있어요.
좀 괜찮죠? 카푸어 할, 할만하죠? 일억 이상 있어야 되는데, 그러면?
맞아요.
그러면은 여성 멀었네.
근데 지금 낚시하면은 몇십 분 만에 천만 원 넘게 벌더라고요.
음. 네. 지금 천만 원?
네.
잠깐만. dom성비 씨,
와.
여기 학부 씨 어때?
뭐 어때?
안녕하세요.
돈은 없는데 일단 목소리가 예뻐. 어때?
이거 뭐예요?
마음에 들어?
아, 머리 따가워요!
아씨, 아니 공격을 하면 어떡해.
아, 따가워! 뭐야, 고슴도치야, 뭐야, 이거!
고슴도치 에반데.
아니, 공격하는데요?
뭐야, 이 사람 뭐야. 뭐야.
이거 뭐예요?
아니 원래 마음에 들면 괴롭히는 법이야.
동물이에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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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화가 안 통하잖아요, 지금!
이 이러고 앉아있네. 미친 사람 아니야. 아니 빨리 받아줘요 지금.
뭐야?
이거 되게 되게
아니, 이거. 아니,
안녕하세요?
flirting 하는 거잖아 이거 머리로.
안녕하세요?
돈 많아요?
이게 이 단계 flirting이라고요?
돈 많아요?
아, 저 사천 정도 있어요.
아 뭐야 선배.
무슨 일 하세요?
뭐라고요?
무슨 일 하세요? 무슨 일?
아, 저는 저기 낚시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
지금 여기 내가 지금 그거 해줬어요. 그 소개팅 해줬어요. 소개팅.
아이고, 남자친 있어요?
성빈아,
없어요.
성빈이 여자 안 만난다 그랬는데?
어 지금 머리로 flirting 했어요. <laughs> 고슴도치 flirting이라고? <laughs> 마음에 든 모양인데.
꽁디야, 우리 좋았잖아.
그니까 너
뭐야 둘이 뭐 있어?
또, 어머머, 또 공격한다, 또 공격한다.
뭐야 flirting 또 한다 저 사람 미쳐가지고. 아 우리 선배요. 저 사람 안 되겠네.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다 플- flirting하네 이 사람. 발기네. 어 어 어 어.
꽁디야, 우리 좋았잖아.
<laughs> 아니, 닭대가리야, 그냥.
닭대가리라니.
아니, 하나도 듬성하지 않잖아요, 그리고. 아!
성빈아, 나는 학부 씨한테 널 넘겨줄래.
따가!
네, 학부 씨가 좀.
아니, 저, 저 안 가져요.
음.
아니, 학부 씨랑 머리색이 아니 성빈아!
아니.
꽁디야, 난 네가 마음에 든다.
우와, 뿔뿔뿔뿔.
머리가 왜 그래?
받아주나? 도망가는데?
꽁디야, 난 네가 마음에 들어.